요즘 살기는 어때?
저요? 아니 뭐.
깨가 쏟아지나?
뭔데 마음에 걸려있어.
아유, 아니에요. <laughs> 아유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깨가 쏟아지나 어떠노?
<laughs>
이렇게 쏟아지던데 이거.
아, 뭐래. 봤니? 아니야. 그냥 조신하게 있습니다.
깨가 쏟아지는 쪽으로 자꾸 노력해야지.
섭섭하셔가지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제는 솔잎에 하루하루 보는 게 진짜 재밌다.
감사합니다.
요즘에는.
아, 그래요?
처음에는.
처음에는?
처음에 네가 내 복장을 쳤지. 얼마나 고생했는데 솔잎 때문에.
아, 그럼요, 예.
아이고, 잠도 안 자고. 그래도 이렇게 살살 살아가면서는 나름대로 반성할 때도 있지. 그죠? 솔직히 살아가면서는 있지.
아, 그럼요, 있죠. 예.
그 반성이 쌓이고 쌓이면은 기적도 올 수가 있어.
그래요. 뭐가 기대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.
기적.
그러니까 나는 그 때를 기다리는데 모르겠다.
지금 좋은 소식이 생긴 건 거죠?
아, 그쵸, 네.
아, 남친이 공식적으로 알아요? 주변 사람들이?
SNS에.
아, 네네네, 알고
SNS에 올린 거예요?
예.
있어요.
진짜?
아니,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랑 또 시즌 1에 직접 출연했던 분이 보는 거랑 그 느낌이 좀 다를 텐데.
그래, 맞다. 보셨어요?
아니, 왜 이게 시청자분들이 이제 몰입을 왜 하는지 너무 잘 알겠더라고요.
알겠죠, 알겠죠.
그렇죠, 그렇죠.
네, 네.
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보니까.
와, 보면서 너무 좀 슬프기도 하고 이게 저까지 막 속상하더라고요. 진짜 이 대화라는 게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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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거구나를.
조언해 주고 싶고 그래요?
아.
미운 감정이 일단 쏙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도 이렇게 봤을 때 너무
얘 이젠 남매 같다. <laughs> 그거 괜찮죠?
저 뭐, 예, 뭘 갖다 붙여도 되게 이상해져요.
남매. 아, 어떻게 이상한 얘기긴 해요. 예.